웬일? 주웠습니다. 살아있는 거. 오, 좋았어. Good! 안녕하세요. 한끼해루질의 사왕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뻘의 성지, 이 뻘의 성지에서 키조개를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오늘 아주 빡센 해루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루질을 향하여 고고고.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불. 여기 있다. 오, 개불. 한삽. 아우, 터졌다. 개불. 이렇게 개불이 나옵니다. 개불. 오. 자, 갈매기들아, 밥해라. 이거 한번 가볼게요. 한삽에 잡자. 안 나오네. 나왔다. 오. 야, 보세요. 사이즈. 아, 사이즈 좋죠. 터지긴 했는데 여기 사이즈 좋습니다. 갈매기한테 주겠습니다. 갈매기야, 먹어라. 벌써, 오, 갈매기 잡아갔어요. 오, 갈매기 먹이를 줬습니다. 아, 키조개다. 키조개. 아, 키조개가 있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애기 키조개. 이건 안 잡을게요. 자, 키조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애기는 놔두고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어우, 여기 키조개 있습니다. 키조개 좀 작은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키조개 있어. 아, 작네. 더 커라. 너를 잡아가기 조금 아깝다. 빠이빠이. 안녕. 키조개 죽은 건가? 오, 야, 왜 나와 있냐? 웬일? 주웠습니다. 살아있는 거. 오, 좋았어. Good! 이게 오늘 잡은 조과물입니다. 배터리가 나갔어요. 날이 너무 춥다 보니까 배터리가 방전되어 갖고 나머지 애들을 잡는 걸 찍지를 못했어요. 아, 그게 참 아쉽네요. 어쨌든 이 잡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 날이 추우니까 이렇게 금방 배터리가 나갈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이걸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키조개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듯이 키조개는 이 입구가 있습니다. 이 입구를 갖다가 칼로 여기를 갖다가 쑥 집어입니다. 그 다음에 관자가 잘리죠. 관자가 잘리면서 얘가 입을 벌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다 버리시면 안 돼요. 어이구, 아깝다. 아까운 관자가 깔끔하게 포기하고, 자, 관자를 먹고 이 살을 먹는 겁니다. 이 살을 버리시면 안 되고요. 보시면 이 살 이렇게 채취하시고, 두 번째로 이쪽 날개살 여기 채취하시면 됩니다. 얘는 자, 버리고, 우와, 버리고 버리고 살짝 이 내장 붙은 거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살을 채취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관자를 원래는 관자 제거하는 칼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관계로, 자, 관자를 이렇게, 우와, 어이구야, 망했다. 관자를 이렇게 제거합니다. 오, 좋다. 맛있는 관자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뭐냐, 바로 이거예요. 이거. 옆에 달라붙은 이거, 이것도 먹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이시죠? 이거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라는 얘는 한쪽은 작네. 얘는 필요 없고, 그러면 큰 거 이것만 드시면 됩니다. 얘도 맛있어요. 그래서 얘를 쑥쑥쑥쑥쑥쑥, 여기서도 쑥쑥쑥쑥쑥 이렇게 이것까지 손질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내장은 버리는 거예요. 저리가! 이렇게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버터구이 하기 전에 이 키조개는 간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후추만 싹싹싹싹싹 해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할 필요 없고, 어차피 이게 바닷생물이라 짭짤합니다. 후추만 해주고 버터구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줘서 키조개를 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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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줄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키조개 버터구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이 맛이지. 이 맛에 해루질합니다. 아, 좋다. 이럴 때 술이 빠지면 안 되죠. 오늘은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구독자님도 한 잔. 아, 좋아. 자, 이게 키조개 살인데요. 일부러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키조개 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도 진짜 식감이 좋아요. 이 씹는 소리 들립니까? 최고야, 최고. 보십시오. 구독자님도 한 입. 최고다. 바로 이 맛이야. Cheers.